지금부터 9월 수출입 동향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9월 수출은 조업일수 4일이 감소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해 9월 수출 사상 최대 실적 등 기저효과로 전년 대비 8.2%를 감소한 505.8억 불을 기록했습니다. 수입은 2.1% 감소한 408.4억 불이며 무역 수지는 97.5억 불 기록하여 80개월 연속 흑자를 달성했습니다. 다음은 9월 수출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업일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4일 감소했고 그리고 이 결과 80억 불 이상의 수출액 감소 영향이 있었습니다. 추석 때문에 그런 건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와 같은 불리한 여건에도 불구하고 사상 최초로 5개월 연속 그리고 연간 6번째 500억 불 수출을 돌파하였습니다. 조업일수 영향을 배제한 일평균 수출은 10.6% 증가한 25.9억 불입니다. 그리고 이 25.9억 불은 역대 최고치를 갱신하였습니다. 1월부터 9월까지 누적 수출액도 4.7% 증가한 4,504억 불로 사상 최대 실적으로 기록하는 등 견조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품목별로는 반도체, 석유제품, 컴퓨터 등 13대 주요 품목 중 3개 품목이 수출이 증가했고 이 중 반도체, 석유제품 등 2개 품목은 두 자릿수 증가했습니다. 반도체 수출은 28.3% 증가한 124.3억 불로 5개월 연속 100억 불 돌파하여 사상 최대 기록을 경신하였습니다. 석유화학은 최초로 10개월 연속 40억 불 돌파하였고 석유 제품도 11개월 연속 30억 불 이상 수출을 기록하였습니다. 주력 품목 내 고부가가치 품목인 OLED, SSD 수출도 증가세가 지속되었습니다. 지역별로는 중국, 인도, CIS 등 3개 지역 수출이 증가하였습니다. 중국 수출은 7.8% 증가한 145.9억 불, 23개월 연속 증가하며 역대 1위 실적을 갱신하였습니다. 인도 수출은 3개월 만에 감소해서 증가로 전환했고 CIS 수출은 3개월 연속 두 자릿수가 증가하였습니다. 우리 수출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요국 제조업 경기 호조세가 당분간 지속되고 국제유가 상승에 따른 지금 두바이가 약 77달러가 되는데 국제유가 상승에 따른 우리 주력 품목의 단가 상승 등은 하반기 우리 수출의 우호적 여건으로 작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미중 간 무역 갈등 장기화, 미국 금리 인상에 따른 국제금융시장 변동성 확대 및 신흥국 경기 둔화 등은 우리 수출의 하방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산업부는 우리 수출의 하방 요인에 총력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실무경제 대응반을 통한 모니터링을 지속하고 보호무역주의 확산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한 다자간 공조를 공고히 하고 수출시장 품목 다변화를 선택과 집중 전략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산업부는 수출이 우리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도록 위에서 말씀드린 하방 리스크 총력 대응해서 사상 최초 수출 6천억 불 달성을 위해 최대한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에서도 우리나라 수출 활성화를 위해 애써주고 계신 기업인 수출 담당 직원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자리를 만들고 수출할 수 있는 기업인들은 제가 봤을 때는 애국자입니다. 감사합니다.